그래, 좋아. 그럼 나도 더 이상 봐주지 않겠어. 자, 대원들 모두 공격해! 단 한 놈도 살려두지 마!
폐하, 우리대로 숨어요. 얘들아, 대원들 몸에 붙은 저 반짝이는 얼굴을 공격해! 응?
아니, 대체, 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솔라, 두두, 그리고 너희 꼬맹이 녀석들 두고 보자.
다들 괜찮아? 응, 우린 괜찮아.
너희들은 괜찮아? 그럼 우리도 괜찮아.
폐하, 죄송합니다.
고개를 들어라. 너희들 탓이 아니다. 제트가 살아있었다니.
그러게, 너무 방심했어. 우리 모두. 그런데 대체 우리 어떻게 된 거야? 맞아, 기억이 전혀 안 나. 나랑 푸푸랑 어떤 상자를 열어봤는데? 맞아! 우리가 그 박스를 살짝 열었었잖아. 그 박스 안에 하얀 반짝이가 들어있었어.
그게 하늘에서 팡 하고 터지더니
너네들 몸에 달라붙은 걸 꼬비가 발견했어! 어? 저기 봐! 대원들이다! 정말 시간을 돌린 거예요? 우와, 너무 신기해.
어? 상자에 열려나봐요!
안 돼, 푸푸, 나나! 손대면 위험해!
같이 소리쳐볼까요? 위험하다고? 소용없어. 지금 우린 프레임으로 시간을 건너왔기 때문에 대원들은 우리 목소리를 못 들어.
그럼 대원들이 위험해지는 걸 보고만 있어요? 방법을 생각 중이야. 대원들 몸에 붙은 저 반짝이요. 저걸 떼어버리면 되지 않을까요? 반짝이? 아, 그래. 저 반짝이 때문에 제트에게 조종당하는 거야.
저 반짝이는 물이 있어야 하는데 오늘 비가 올 것 같지 않아.
그냥 물이면 되는 거예요?
응, 그냥 물이면 돼.
하지만 지금은, 지금 제트에게 조종받고 있어서 강에 빠뜨릴 수도 없고. 어쩌지? 아, 우리들 유치원에 물총이 있어요. 정말? 아, 하지만 지금 우리 둘 다 프레임을 사용하고 있어서 유치원에 데려다 줄 수가 없어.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 너희가 직접 시간을 건너는 방법이 있긴 한데 할 수 있겠어?
네, 해볼게요. 우리 대원들 구해야죠. 이곳이 바로 시간을 건널 수 있는 횡단보도야.
우리 세계랑 똑같네요.
아니, 너의 세계와 달리 이 횡단보도엔 조건이 하나 있어. 조건? 그게 뭔데요?
하얀 선만 밟아야 해. 절대 검은 선을 밟으면 안 돼.
검은 선을 밟으면 시간의 늪에 빠지게 될 거야. 그러니까 조심해. 긴장하지 말고 천천히 조심해서 다녀와. 네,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우리 빨리 가서 대원들을 지키고 있을게.
네, 다녀올게요. 다녀올게요.
얘들아, 조심해. 빠지면 안 돼. 다들 조심해, 조심. 알았지? 시간을 건너다니 다들 멋지다. 모두 고마워. 아, 그런데 제트는 대체 정체가 뭐예요?
원래 이 비밀의 숲엔 새 개미왕국이 있었어.
제트는 하얀뿔 개미왕국의 왕이었고, 그치만 제트는 자신의 왕국을 돌아보지 않고 계속 싸우기만 했어. 그래서 결국 하얀뿔 개미 왕국의 개미들은 모두 죽고 왕국은 사라졌지. 그런데 제트는 어떻게 살아남은 거야?
아마도 신비의 물약을 먹은 것 같아. 신비의 약이 뭔데요?
그건 비밀의 숲에서 가장 어두운 곳에 사는 어둠의 그림자가 만든 약인데, 먹으면 강력한 힘을 얻고 마법도 쓸 수 있다는 소문이 있어. 소문일 뿐이야. 신비의 약을 먹는 자는 결국 어둠의 그림자에게 잡아먹히는 거야.
어둠의 그림자에게 먹히면 어떻게 되는 건데요? 흔적도 없이 사라져. 말 그대로 어둠의 그림자 일부가 되는 거야.
평생 그림자로 사는 거지.
근데 다시 찾아올 것 같은데 어쩌죠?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폐하. 그래, 같이 제트를 막아보자.
저희도 도울게요. 함께 싸우게 해주세요. 그래, 분명 제트는 다시 나타날 거야.
모두 철저하게 준비해서 이번엔 반드시 제대로 승리하자.
승리하자!
저에게 한 번 더 신비의 물약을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좋아. 대신 조건이 있어. <laughs>